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사 년 만에, <laughs> 사 년 만에 네, 슈퍼쇼에 다시, 네, 죄송합니다. 잠깐만. 네, 저는 사 년 만에 다시 슈퍼쇼에 함께하게 됐습니다. 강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, 오래간만에 해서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었는데, 예, 혼자라면 절대 가능하지 않았던 거를, 예, 멤버들이 함께 옆에서 끌어주고 계속 밀어주고 했기 때문에 같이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좋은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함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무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, 어, 일단 사 년 전에 제가 슈퍼쇼 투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군 입대를 했었는데, 어, 다시 돌아와서 이번에 합류를 해서 멤버들하고 함께 해보니까 많이 달라진 점은 뭐, 그때나 지금이나 열정적이고 뭐 열심히 하고 즐기는 모습은 변함이 없는 것 같은데요. 그때보다 우리 슈퍼주니어 멤버들이 어, 노련해지고 굉장히, 어, 그때보다 더 프로가 돼 있다는 거를 제가 옆에서 하면서 너무 많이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, 어, 저도 더 이제 같이 하면서 빨리 그, 어, 멤버들의 그 모습을 좀 따라가고 많이 배워야 되겠다고 정말 뼈저리게 너무 많이 느끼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이 변화된 것 같고, 또 서로가, 어, 그때보다도 더 달라진 점이 가장 큰 거는 제가 얘기는 아직 개개인으로 하지 못했지만, 어, 가장 크게 변한 점은 멤버들이 그때보다 여유가 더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때는 어떻게 보면 개개인의 욕심이 조금 있었다고 생각했는데, 이번에는 개개인의 욕심보다는 우리 슈퍼주니어라는 팀이 어떻게 더 멋있게 보일까, 더 잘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, 멤버들이 된 것 같아서, 어, 정말 확실히 괜히, 음, 뭐 가요계에서 선배 그룹에 합류하고 그 좀, 어, 형들이 된 그런 팀이 괜히 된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.